안녕하세요. 신축 전문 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 공인중개사 박도건입니다. 자, 오늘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있는 현장 나와봤고요. 여기는 방 3개 3룸 구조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. 방 2개짜리 현장도 같은 건물에 존재하고 있으니까 방 2개짜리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다른 영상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네, 이 현장은 2억대 분양가로 현금이 없으셔도 실입주금이 부족하셔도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 되겠고요. 대출이나 이런 실입주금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입구 전실 공간입니다. 보시면 여기 신발장 키 큰 장으로 해서 3칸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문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쪽으로 들어오시죠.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넓은 공간이 확인되실 수 있을 텐데요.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. 이쪽이 아트월이고요. 이쪽이 소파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, 소파를 놓고도 여기 공간이 꽤나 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그리고 이쪽으로 라인 조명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, 그리고 거실 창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뭐 답답하거나 어둡거나 그렇지 않습니다. 네, 이제 주방 공간 소개해 드릴게요. 이제 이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 있고 이렇게 일자형으로 쭉 길게 빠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싱크대도 일자형으로 길게 빠져 있고요. 그리고 가스레인지, 그리고 후드, 그리고 환기창. 주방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환기창이거든요. 이 환기창 하나 있으면 뭐 음식 냄새 이런 거 환기시킬 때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뭐 냉장고, 식탁 이런 거 놓고 쓰시면 딱 알맞을 공간이고요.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방이고요. 안방은 뭐 일반 다른 현장들과 마찬가지로 널찍널찍하게 안방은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안방 창문도 굉장히 넓어서요. 창문만 열어놔도 환기가 잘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안방 화장실입니다. 들어가서 보시죠. 안방 화장실은 깔끔하게 핑크빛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저쪽에 욕실 환기창도 있어서 습기 차거나 곰팡이 필 염려 전혀 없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나가보셔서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.
자, 두 번째 방은 창이 양창으로 나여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하고요. 어느 쪽으로 침대나 책상 이런 걸 놓고 쓰셔도 바닥에 아주 집중 잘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아이들 방으로 최적의 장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 방입니다. 자, 세 번째 방도 너무 좁게 빠져있지 않고요. 뭐 드레스룸이나 뭐 게임방, 취미룸으로 쓰시기에는 너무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주방, 그리고 이쪽에 창문 설치되어 있고 여기 베란다, 통베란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이런 거 넣고 쓰실 수 있게 딱 공간이 참 좋고요. 화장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여기 작은 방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. 들어서 보시면 안방 화장실과는 다르게 메인 화장실이어서 공간이 꽤나 널찍하고 오늘 현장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넓은 거실 구조로 되어 있는 집이었고요. 인근 거리에 도화역이 가까이 위치해 있어서 교통편은 상당히 좋고요. 경인고속도로도 바로 도화IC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인근으로 가좌공단 일자리도 풍부하게 있어서 근처 직장이신 분들한테는 또 최적의 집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집 같은 경우도 무입주금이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요. 실입주금이 부족하시거나 실입주금이 뭐 1,000만 원, 2천만 원 밖에 안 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다 입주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신축 전문부동산 도건부동산의 대표공인중개사 박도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